오늘은 역대상 칠 장 일 절부터 팔 장 사십 절 말씀을 통해 용감한 군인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 본문은 이스라엘 각 지파의 계보와 함께 그들의 역할, 특히 군사적인 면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용감한 군인들로 언급된 사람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쟁의 기록을 넘어 믿음과 헌신을 통한 하나님의 사명을 실천한 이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은 다양한 인물들을 나열하지만 그 안에서 주목해야 할 단어는 용맹함입니다. 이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기 위해 싸웠던 사람들이었으며 단순히 육체적인 강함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름받아 충성을 다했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용기는 자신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헌신된 삶을 살았다는 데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는 교회와 사회에서 우리 각자의 역할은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용감하게 살아가는 것은 동일하게 요구됩니다. 도전과 어려움 앞에서 물러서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태도야말로 우리가 이 말씀에 담긴 교훈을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나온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떠올리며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공동체를 보호하는 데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용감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용감히 싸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작은 선행, 진실한 말, 그리고 사랑의 나눔도 하나님의 군사의 역할을 다하는 실천이 됩니다. 용맹했던 이스라엘의 군인들처럼 우리 역시 믿음 안에서 담대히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